안녕하세요. 대치 써미트에서 2024학년도 신수중 1학년 2학기 기말고사를 담당했던 강사 김세훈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신수중 내신 특징에서 알아보고 어떤 부분이 학생들이 문제를 푸는데 난해했었고, 그 다음에 그러한 고득점을 받기 위해서 어떤 식으로 학생들이 공부를 하고 학습하고 내신을 준비해야 되는지 한번 알아보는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신수중 1학년 내신 특징입니다. 1번 기본에 충실한 문법. 신수중 같은 경우는 아직 1학년이다 보니까 문법을 너무 과하지도 않게 아니면 너무 부족하지 않게 출제를 했어요. 하지만 지금 1학년 1학기 기말이고 이제 곧 2학년이 올라가다 보니까 몇몇 유형에서는 조금 난이도가 높은 유형의 문법 문제를 출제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평이하지만은 모든 개념을 골고루 모두 학생들이 숙지해야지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자, 두 번째는 영작 문제 출제인데요. 이 마포 지역에서 있는 중학교 중에 서술형, 주관식을 내는 학교가 두 학교가 있었는데 그중 하나가 신수중이었고요. 여기서 큰 특징 중에 하나는 대부분의 문제는 그렇게 난이도가 어렵진 않았지만은 주요 단어만 제시하는 문제가 또는 그 조건만 주는 문제가 한 문제 출제되었습니다. 그게 또한 배점이 6점으로 굉장히 높았고요. 3번 본문과 대화문은 쉬운 편. 이 위쪽이 영작 문제가 조금 배점이 높고 그 다음에 문법이 한 문항이 굉장히 좀 까다로운 문제 유형이 하나가 출제되었다 보니까 본문과 대화문은 다소 쉬운 편으로 출제가 됐고요. 하지만 학생들이 다양한 문제 유형을 평소에 경험해보지 못했다라면은 이마저도 학생들이 좋은 점수를 얻기에는 어려웠을 겁니다. 내신시험 분석표입니다. 크게 객관식과 주관식 두 가지로 나눠지고요. 객관식 같은 경우는 문법 6문항, 본문 대화문 14문항, 어휘 3문항으로 총 23문항이고요. 난이도 같은 경우는 문법은 상, 그리고 본문 대화문은 다소 쉬운 편에 속해서 중정도, 어휘 같은 경우는 중상 정도가 되겠습니다. 주관식 같은 경우는 문항수는 총 4문항이지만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4문항의 새끼 문제가 한두 문제씩 꼭 이렇게 더 딸려서 총 학생들이 느끼기에는 한 10문제 정도 푸는 느낌이 들지 않았을까 이렇게 예측을 해봅니다. 그리고 난이도는 중정도가 되고요. 다음 보실까요?
그래서 학생들이 좋은 점수를 받기 위해서 고득점을 위한 수업 계획이 있습니다. 1번 껍데기 본문 및 암기는 no. 개중에 학생들이 본문 암기 테스트를 할 때 그냥 그런 주요 문법 사항이라든지 어떤 표현을 그냥 무시한 채 그냥 암기 통째로 그냥 암기하는 학생들이 있어요. 그런 학생들은 이런 문법 이해를 통한 영작을 하지, 그런 훈련을 하지 않고 그냥 암기했기 때문에 나중에 시험 때 영작을 하거나 할 때 그거를 제대로 활용, 응용을 하지 못합니다. 이거는 고득점으로 갈 수 있는 방향이 아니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실전 대비를 제 대비 문제를 통한 다양한 문제 유형을 경험을 해봐야 되는데요. 보통 시중 교재 한 권 정도 풀고 내신 대비 다 했다 하고 그냥 바로 시험을 치는 학생들이 있죠. 그런 학생들 같은 경우는 다소 생소한 문제 유형을 접하게 되면은 어떤 식으로 접근해야 되는지 학생들이 잘 모르기 때문에 거기에서 좀 얼타다가 틀리는 경향을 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도 꼭 잡아줘야 될 거고요. 3번 감각에 의존한 문법은 휴지통에. 수업을 하다 보면은 학생들한테 이게 왜 답이야? 이거 왜 이거 골랐어? 라고 이제 물어보면은 그냥요, 이거인 것 같아서요. 이런 식으로 대답하는 학생들이 굉장히 많아요. 개념이 좀 잘 잡혀야 되고요. 그 다음에 정확하게 고치면서 이게 왜 이게 답이 되는지에 대한 어떤 근거를 잘 살피면서 학습하는 게 평상시에 꼭 이루어져야 된다는 겁니다. 다음, 자, 신수중 1학년 내신 기출 주요 문항을 좀 가져와 봤는데요. 선택형 22번이었고요. 어법상 바른 문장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조금 보기가 많고요. 풀기에 까다로운 문제 유형 중에 하나입니다. A부터 보시게 되면요. This sweater doesn't feel roughly. 자, 스웨터는 뭐 거칠게 느껴지지 않는다. 뭐 이렇게 표현하는 것 같은데 roughly는 자, feel 감각 동사니까 rough ly가 부사형이 아닌 rough 형용사를 써야 돼요. 그래서 A는 틀렸고요. The soup on the table smells great. 여기는 감각 동사인데 자, on the table 부사구 들어있고요. 아니, 형용사구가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the soup, 그 다음에 smells, 수일치도 맞고 great 형용사 보어로 쓴 것도 맞네요. 다음 C. Are your teacher going to buy a car? 자, 여기 같은 경우는 your teacher 단수 주어니까요. 동사도 당연히 are이 아니라 is 단수 동사로 맞춰줘야 되겠네요. 그리고 going to buy 동사 원형 쓰는 거는 맞네요. 그래서 C는 틀린 문항, 아니 틀린 문장. 자, D 같은 경우는 the children 복수 주어로 시작하고 are going to, are 복수 동사죠. 그래서 수일치 맞고요. Be going to 다음엔 뭐죠? 동사 원형 쓰는 come to the party 맞네요. E 같은 경우는 math is the most difficult subject of all subjects.
Math는 뭐 가장 어려운 과목이다. The most 최상급 쓰는 거 the most 맞고요. 삼음절 이상이니까 그 다음에 of 다음엔 범위를 나타내기 때문에 all 다음에 subjects 복수 명사를 사용해야 됩니다. 맞는 문장. F는 Anne is the most noisiest student in her class. Anne은 뭐 가장 시끄러운 학생이에요 라는 것을 표현하고 싶어 하는 것 같은데 noisiest 같은 경우는 삼음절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the most를 쓰지 않고요. 그냥 바로 the noisiest student in her class로 돼야 됩니다. 그래서 F는 틀린 문장. 다음 G 같은 경우는 Mount Everest is the higher mountain in the world. 장소 나오고요. The 나왔으니까 higher이 아니라 the highest mountain. 그 다음에 H는 Tom runs the fastest than James. 이 문장 같은 경우는 앞에는 최상급인데 뒤에는 비교급을 비교하는 대상을 표현하는 than이 나왔으니까 H도 틀린 문장이네요. 그래서 답은 B, 그 다음에 D, E, E 이렇게 해서 3번이 되겠네요. 자, 다음 보실까요? 제가 준비한 것은요, 대치 서미트의 이제 적중 문제고요. 평상시에 학생들이 수업을 하고 그 다음에 리뷰 테스트를 보는데 그때 나왔던 문제와 유형이 비슷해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어법상 올바른 것의 개수는 The girls will good at listening to others. 여기 같은 경우는 will 다음에 뭘 써야 되죠? 동사 원형 써야 되죠? 그래서 be good at 이렇게 들어가야 되고요. B 같은 경우는 I won't turn on the TV after dinner. 식사 후에 TV를 켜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요거는 맞는 문장. C 같은 경우는 Jackie and Sumin is going to talk to the teacher about the exam. 자, 복수 주어니까 당연히 단수 동사 쓰면 안 되겠죠? 복수 동사로 수일치해서 are going to talk to 이렇게 가야 되겠습니다. D 같은 경우는 I'm going to jogging이 아니라 be going to 다음엔 동사 원이니까 jog early in the morning. E 같은 경우는 is Gino and his friends. Gino와 his friends 복수 주어니까 당연히 is가 아니라 are로 맞춰줘야 되고요. 다음 F 같은 경우는 Mr. Sue will be late for the meeting. F 같은 경우는 Mr. Sue 그 다음에 조동사 쓰고 비동사 쓰고 late 형용사까지 다 맞는 문장이네요. 그래서 F까지 맞고요. 그래서 답은 두 개가 되겠네요. 이런 식으로 학생들이 모든 이런 올바른 것의 개수, 다수의 문장들 중에서 골라내는 훈련을 평상시에 꼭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시험 때 당황하지 않고 정확하게 문제를 풀 수가 있겠죠. 다음 보실까요? 다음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신수중 그 내신 기출 유형 중에서 기출문제 중에서 서답형이었고요. 탐이 이번 겨울 방학에 하려고 계획한 일을 아래 조건에 맞는 문장으로 작성하시오 라고 되어 있어요.
포인트가 6점입니다. 6점. 굉장히 높아요. 조건도 있고요. 1번 보시면은 주어 동사를 갖춘 한 문장으로 작성할 것. 두 번째는 아래 단어를 모두 사용할 것. Going, take a trip, and Africa. 여기 그림을 보시면요. 자, 탐이겠죠? 탐. 탐이 아프리카로 여행을 계획해서 가서, 아프리카로 가서 여행을 하는 그런 모습을 상상하는 그림이에요. 이것만 보고 한글을 어떻게 한글도 주어지지 않았어요. 그냥 이 그림만 보고 상황에 맞게 그냥 답을 써야 됩니다. 그러면은 이 단원에 해당하는 문법 주요 표현이라든지 그런 어떤 주요 표현, 문법 표현 또는 그냥 표현 등을 정확하게 알지 못하면은 학생들이 이거는 거의 대부분 틀렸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답을 한번 보시면요. Tom is going to take a trip. 자, take a trip 들어있고요. going이 있으니까 뭐뭐 할 계획한 일이니까 be going to를 써야 되겠구나 하고 학생들이 짐작해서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뒤에가 보시면요. 뒤에 this winter vacation 있어요. 이번 겨울방학에 라는 요거를 만약에 빼먹는다고 치면은 감점이라든지 6점 전체가 그냥 날아가 버리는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겠죠. 저희 대치 서미트에서는 어떤 식으로 학생들을 이런 거를 훈련을 시키냐면은, 자, 적중 문제 보시면 실전 테스트였고요. 다음 주어진 조건을 이용하여 우리말 의미에 맞게 바르게 영작하시오라는 문제예요. 여기는 한글이 주어졌는데요. 한글이 주어졌는데 제이슨과 그의 가족은 이번 겨울에 제주도로 여행을 떠날 예정이다. 조건이 있는데 대신 1번 will 사용 금지. 이게 will과 be going to가 같이 쓸 수 있는 혼용해서 쓸 수 있는 게 대체해서 쓸 수 있다는 것을 모르는 학생들 같은 경우는 쓸 수가 없었겠죠. 그리고 travel, 여행을 떠날 예정인데 travel을 사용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그럼 travel 말고 그럼 보니까 제시 단어에 보니까 제주 Island vacation take가 있네요. 그러면은 take a trip이라는 이 표현을 이 travel 대신에 쓸 수 있어야 되겠죠. 한번 그럼 정답은 뭐였는지 보실까요? Jason and his family, 제이슨과 그의 가족은 are going to take a trip. Be going to 한 다음에 take a trip까지 쭉 가주시고요. 그 다음에 to 제주 Island, 제주도로 자, this winter, 이번 겨울에 라는 것까지 해서 이런 식으로 평상시에 학생들이 이 해당 단원의 어법을 최대한 많이 활용해서 풀어보는 연습이 꼭 필요합니다. 그래야지 어떠한 문제가 나와도 학생들이 당황하지 않고 시험에서 꼭 좋은 성적을 받을 수 있겠죠.
자, 여기까지 신수중 1학년 2학기 기말고사 내신 대비 내신 분석 영상을 한번 찍어봤는데요. 지금 겨울방학이고요. 조금 있으면 학생들이 신학기에 들어가고 학년이 올라가고 다시 이제 내신을 하게 되는데, 그때까지 자기가 부족했던 부분이 무엇인지 참 스스로 고민도 해보고 어떤 식으로 공부를 해야 되는지 한번 잘 곰곰이 생각해보고 자기 자신을 한층 더 발전시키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